아이쿠, 또 발하고 있네. 우리 강아지 왜 이렇게 자기 몸을 핥는 걸까요? 단순한 습관일까요? 아니면 건강 문제일까요? 오늘은 강아지가 자기 몸을 핥는 이유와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일. 강아지가 몸을 핥는 이유. 강아지가 자기 몸을 핥는 이유는 정말 다양합니다. 단순한 그루밍일 수도 있지만 스트레스나 질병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원인을 하나씩 짚어볼게요. 첫 번째는 청결 유지를 위한 핥기이고 이건 자연스러운 행동입니다. 고양이처럼 강아지도 자기 몸을 핥으면서 청결을 유지하려고 해요. 특히 산책 후 발을 핥는 건 더러운 걸 없애려는 행동이죠. 하지만 너무 자주 핥는다면 다른 원인이 있을 수도 있어요. 두 번째는 스트레스와 불안 때문입니다. 강아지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을 핥는 행동을 보이기도 해요. 외로움, 불안, 심심함 때문에 핥는 경우가 많죠. 특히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면 이런 행동이 심해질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음식 및 환경적 요인에 따른 알레르기 때문입니다. 내레이션 우리 강아지가 특정 부위를 계속하고 털이 빠지거나 피부가 붉어진다면 알레르기를 의심해봐야 해요. 음식, 꽃가루, 집안 먼지 같은 것들이 원인이 될 수 있죠. 네 번째는 곰팡이, 진드기, 세균 감염 등에 의한 피부질환 때문입니다. 강아지가 피부가 간지러워서 계속 핥는 걸 수도 있어요. 습진이나 진드기 감염 같은 피부질환이 원인일 수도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해요. 다섯 번째는 관절염, 부상 등에 의한 통증 때문입니다. 특정 부위를 계속 핥는다면 통증 때문일 수도 있어요. 노령견이라면 관절염이 원인일 수도 있고 발바닥을 다쳐서 아파서 핥는 경우도 있죠. 여섯 번째는 강박 행동에 따른 습관성 핥기입니다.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예전에 트라우마가 있는 강아지들은 강박적으로 핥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는 훈련을 통해 교정이 필요하죠. 이. 해결 방법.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 해결 방법도 알아봐야겠죠? 원인에 따라 적절한 해결책을 선택해야 합니다. 해결 방안 첫 번째는 강아지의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입니다. 강아지의 스트레스를 줄이려면 충분한 운동과 놀이가 필요해요. 장난감이나 퍼즐 장난감을 주면 심심함을 덜 느끼게 되고 하는 행동도 줄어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알레르기 관리입니다. 음식이 원인이라면 저알러지 사료로 바꿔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또한 침구나 집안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죠. 세 번째는 피부질환 예방과 치료입니다. 정기적으로 목욕을 시켜주고 벼룩이나 진드기 예방을 철저히 해야 해요. 피부에 문제가 있다면 동물병원에서 검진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 강아지의 부상 및 통증 체크입니다. 내레이션 강아지가 특정 부위만 계속 핥는다면 혹시 다친 곳이 없는지 확인해주세요. 관절염이 의심된다면 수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아요. 다섯 번째는 강박적인 핥기 행동의 교정입니다. 강박적인 핥기는 보호자의 관심과 적절한 훈련이 필요해요. 강아지가 핥는 행동을 할 때 주의를 분산시켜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오늘은 강아지가 몸을 핥는 다양한 이유와 해결 방법을 알아봤어요. 우리 강아지가 너무 자주 핥는다면 그 원인을 잘 파악하고 적절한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우리 강아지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